이번에 업데이트된 내용이 누락되어 있다가 이번에 추가가 돼서 영각이 붙어서 나온다 바뀌었는데 사장님이죠. NC가 미쳤어요. 명절 선물로 준 건지 아니면 진짜 그동안 그 제작템 우리가 막 얘기 많이 했잖아요. 이거 제작템 너무 강요하는 메타다 어쩐다 이렇게 얘기해서 그런지 이번에 넣어준 거 중에 코어라는 게 있거든요. 코어로 용장비를 제작하면 제작 확률이 한 번에 한해서 또는 최대 4번에 한해서 100%입니다. 요거 보여드릴게요. 달인의 빛나는 대체 장비인데 뭐냐면 요거예요. 요거. 예를 들어서 제가 마룡왕의 가더를 만들 거예요. 마룡왕의 가더. 일단 채팅창에 살짝 옮겨드릴게요. 여기로. 제가 만약에 마룡왕의 가더를 만들 거예요. 마룡왕의 가더를 만들 때 만드는 방식이 두 가지가 가능해요. 달빛 오리아리콘 가더 4개 또는 달빛이 아니라 마룡왕의 코어 4개를 넣을 수 있는데 이 코어 4개를 넣어서 만들면 여기 아래에 있는 재료는 열심히 모아서 만드셔야겠지만 제작 확률이 100%입니다. 지금 현재. 대신 영각이 붙어서 나오고 캐릭 귀속이에요. 캐릭 귀속. 계정 귀속이 아니라 캐릭 귀속. 내가 그 만들 때 쓸 캐릭으로 만들어야 돼요. 그럼 이거 마룡왕의 코어는 어떻게 만드나요? 이건 어디 있냐면 물질 변환에 가시면 이 장비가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자, 건용부터 암용까지, 마룡까지 다 가능하고 참고로 진건용, 백흑용, 암명용, 그 다음에 천마룡입니다. 자, 건용왕 같은 경우는 이 마력의 숨결이 넣고 아이템은 여기 있는 거, 여기 있는 이 정도 등급의 아이템 68렙째 아이템이면 무엇이든 들어가요. 그리고 달빛 당연히 들어가고요. 60렙째 여기 있는 걸로 바꾸시면 돼요. 이 마력의 숨결 하나를 바꿀 수, 하나가 나와요. 하나가. 그 다음에 흑룡도 이렇게 하나씩 바꾸시면 되고 여기도 보시면 여기 종류를 다 바꿔서 넣을 수 있기 때문에 종류가 많죠. 암용도 똑같아요. 마력의 숨결 하나씩 들어갑니다. 장비가 암용은 좀 많이 들어가죠. 네, 마룡도 있습니다. 마룡은 이번에 신규 던전 아이템들이 들어가요. 이렇게 무기로 이런 식으로 들어갑니다. 방어구는 방어구가 들어가겠죠. 방어구는 방어구가 들어가고 장신구는 장신구가 들어가는 방식이고. 그럼 이 마력의 숨결은 어딨나요? 마력의 숨결 여기 재료는 봤는데 마력의 숨결은 시즌 상점에 있습니다. 시즌 상점 들어가시면은 재료에 있어요. 서버당 4개 구매 가능합니다. 서버당 4개. 즉 마룡은 4번 4개 들어가니까 하나 만들 수 있다는 소리예요. 요 정리한 것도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요렇게 할 수 있는데 사실상 제작템을 최소 1개에서 4개까지, 최소 1개에서 4개까지는 만들 수 있게 해준다는 소리예요. 재료는 알아서 수급해야겠죠. 재료까지 퍼주진 않잖아요. 재료는 게임 열심히 했으면 당연히 모을 수 있는 수준입니다. 물론 이게 좀 널리 퍼지면서 현재 이 정보들이 좀 계속 퍼지고 있으면서 재료템 가격이 많이 오르긴 했지만 게임 열심히 하면은 만들 수 있습니다. 100% 확률로. 100% 확률로.
참고로 이건 알고 가세요. 이제 영웅 메타가 왔죠. 영웅템 제작 확률이나, 제작 확률이 아니라 강화 제 비용이나 확률이 많이 완화됐기 때문에 무기 가더는 이제 영웅템 쓸 수 있으면 영웅템 쓰는 게 좋긴 합니다. 근데 요거는 다 쓰긴 어렵죠. 비싸기도 하고 아니면 운이 많이 좋아야 되니까. 그래서 요거는 한번 설명해 드렸고, 그럼 무엇을 만들어야 되나요를 설명해 드릴게요. 본캐 만들어 줄 것이냐 부캐 만들어 줄 것이냐를 선택하시는 건데, 본캐가 이미 완성되신 분들은 뭔가 바꾸기 애매한 분들은 사실 이제 부캐 만들면 돼요. 저는 본캐템이 사실 거의 다 완성이 돼갖고 암용 반지나 암용 귀걸이를 마룡으로 바꾸는 거는 별로 효율이 좋지 않겠죠. 당연하게도. 그래서 저 같은 사람은 애매해서 안 바꿔요. 저는 부캐 만들어 줄 것 같아요. 만약에 한다면. 저는 이제 아직 활이 흑룡이라서 흑룡을 유일템으로 갈 거면 마룡으로 바꾸면 딱인데, 저는 영웅 무기 쓰고 싶어요. 영웅 무기 쓰고 싶기 때문에 저는 안 바꿔서 부캐에 갈 것 같고, 본캐 특정 부위가 아직 아쉬운 분들이 있을 거예요. 저는 다른 장비는 그래도 다 제작템으로 어떻게 잘 맞춰놨는데 목걸이가 마침 그 분큼이었네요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뭐 목걸이 바꾼다든지, 저는 무기는 정말 좋은 무기 쓰고 있었는데 가더가 누아큼이었네요, 이런 분들은 이제 본캐 걸 바꾸시면 딱 좋습니다. 아까 설명드린 대로 진건용은 4개 가능하고요. 코어가 1개씩 들어가니까 4개 가능하잖아요. 구매가 총 4개 가능하고, 백흑용은 2개, 명함용은 1개 만들고 하나 남은 거 가지고 진건용 만들 수 있겠죠. 천마룡은 1개가 가능합니다. 코어는 아까 보신 것처럼 서버당 최대 4개 구매 시즌 상점이었고, 반드시 여러분 반드시 장비를 만들 캐릭으로 사셔야 돼요. 그것도 안 옮겨져요. 그냥 사는 순간 캐릭에 귀속돼요. 캐릭 귀속이에요. 캐릭터 귀속. 요걸 꼭 기억하셔야 돼요. 캐릭터 귀속이니까 반드시 만들 캐릭으로 사셔야 됩니다. 요건데 저는 여기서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사실 여기는 지금 하기엔 너무 애매해요. 지금 하기에는. 그래서 정말 나는 가성비 있게 좀 잘 쓰고 싶다, 나는 조금 배분을 잘하겠다 하면 여기 아니면 여기. 저는 사실 여기 추천드립니다. 여기가 제일 맞아요. 제가 봤을 때 뭔가를 만들 거라면. 여기도 나쁜 생각은 아닌데 지금 와서 진건용, 백흑용을 만든다고 하면은 친구가 만든대. 그럼 보통은 말려요. 이제는 이미 만들어서 쓰고 있는 분들이야 이미 헐 때까지 쓰신 분들이 대부분일 거라 그분들은 본전에 뽕을 뽑고 남았다고. 근데 지금 만든다? 추천하고 싶지 않죠. 요거에 대한 설명 쭉 갑니다. 자, 본캐 장비 업그레이드 때 무기나 가더가 가장 일반적인 spec up입니다. 가장 확실한 spec up. 근데 영웅이 좋다던데? 당연하죠. 영웅이 좋아서 영웅을 쓸 수 있으면 영웅을 쓰세요. 거기서 이제 질문을 하시는 분 중에 이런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만드는 거예요. 아, 빛나는이 뜰 수 있어요, 여러분. 저 친구로 빛나는이 뜨면은 100렙이에요. 100렙이고 루드라가 98렙이거든요. 루드라가 있어야 이런 질문을 하는 건데 그냥 아직 그 못 먹었지만 기대 파밍이 있으니까 그 입장권을 바꾸일지, 그 교환권을 바꿀지 뭐 팔찌 바꿀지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일 텐데, 비천이나 빈마가 뜨면 루드라보다 좋지 않나요? 라는 얘기를 하는 분이 있는데 진짜 이건 그냥 솔직한 표현, 개소리 하지 마세요.
영웅템을 써보고 영웅템에 대한 이해도가 있으면 절대 그런 소리를 할 수가 없어요. 루드라가 영각도 줄을 없고 PV 증폭도 없으니까 지읒으로 보일 수 있긴 한데 20강입니다. 영웅템은 여러분. 영웅템은 20강이고요. 강화당 수치 때문에 깡공을 절대로 못 따요. 이걸 이제 우리가 깔 수 있었던 게 영웅템은 그 강화 확률이 너무 어렵잖아요 때문에 유일템을 쓰는 게 낫다는 얘기가 있었지만 이제는 유일템이랑 강화 확률이 거의 비슷해졌는데 깡공만 활 기준 깡공만 123 차이가 납니다. 무기 깡공이. 무기 깡공에 따라서 스킬 개수가 결정되는 건 다 알고 계시죠? 무기 깡공이 제일 중요하고요. 깡공으로 먹는 공퍼, 이 깡공 123으로 먹는 공퍼, 무피증, 세팅이 좋을수록 절대 못 단다고 저는 봅니다. 절대로. 그래서 뭐 PVE 증댐 있지 않나요? 라고 하면은 아 PVE 증댐까지 포함하면은 PVE 기준으로는 빛나느니 영각도 한 줄 더 있으니까 거의 비빌 수도 있겠지. 하지만 PVE 한정 인정일 뿐 영웅템은 PVP에서도 좋아. PVP에서는 절대 못 따. 루드라를. 늘무 차이는 어떻게 딸 거야? 늘무의 편의성. 원거리도 늘무가 얼마나 좋은데요, PVP에서. 그래서 얘가 압승이에요. 있으면 이걸 쓰면 돼요. 그냥 고민할 게 없어요. 빈마룡, 비천용이고 간에 있으면 그냥 이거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루드라는요, 뜨면은 공짜예요, 여러분. 루드라는 사는 사람은 거의 없잖아요. 루드란 뜨면 공짜예요. 이건 만들어야 돼. 만들어야 되고 빛나는도 봐야 되고, 빛나는 뜬다는 보장 있습니까? 제작 확률만 100%인 거지. 천장에 쳤어도 루드라는 거저도. 나 부럽다 진짜. 천장 쳐서 나도 너무 만들고 싶은데 심장도 안 나오고 아무것도 안 나오는데 아무튼 간에 루드라는 거저야 여러분. 사실상 어떻게 비교가 되나요? 성능도 얘가 나은데 거저네. 천장 쳤어도 사실상 거저고 먹은 거니까. 얘는 제작비가 들어가고 지금 제작 단가가 좀 높아졌어요. 이 소문나면서. 그래서 고민할 게 아니에요. 이게 가능하신 분이면 무조건 일로 가면 된다라는 얘기고, 그리고 유일템을 쓰면 한 가지 장점이 있어요. 계승을 받을 수 있다는 장점. 하지만 반대로 생각을 하면 루드라는 영웅 무기잖아. 만약에 쓰일 수 있으면 앞으로 영웅 메타란 말이에요. 무기는 영웅 윗단계가 나오기 전까지. 그러면은 영웅 무기를 계속 계승해 나갈 수 있는 장점이 있고, 조율도 쉬워졌죠. 영웅 조율도 이번에 신규 4tier 던전에 조율석이 많이 나오니까. 그래서 무조건 영웅을 갈 수 있으면 좋은데 얘가 어렵죠. 음기룡 가면 되잖아요 라고 말하기에는 음기룡이 얼마나 비싼데요 여러분. 이 라이트 유저들이나 일반적인 유저는 음기룡 만드는 것도 어렵고요. 도전을 영끌해서 만들었는데 터지면은 그 허무함 어떻게 책임 못 져요. 접던지 다른 방식으로 뭐 입양을 해오던지 아니면 그냥 그 며칠 동안 그냥 시름시름 앓다가 이겨내고 그냥 다시 하시던지 셋 중에 하나인데, 제가 터져본 입장에서 말씀드리는데 정말 터지면은 그 터져봐야 알아. 생각보다 어려워. 저 영끌족이었기 때문에. 아무튼 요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다음 질문은 르네님 무의 요람은 어떤가요? 라고 하실 텐데요. 무의 요람 무기가 뭐냐면 이거 보여드릴게요. 무해요람은 이번에 신규 던전입니다. 신규 던전 무해요람 여기 큐브 보상 보시면은 획득 확률 있잖아요. 저는 이제 활캐니까 궁성으로 보고 있으니까 활을 보자면 무해요람에서 <laughs> 나오는 무기가 무려 92렙입니다. 마룡이 94렙이에요. 근데 PVE 증댐이 없고 영각 한 줄이 비었어요. 그러면은 성능은 당연히 마룡이 좋죠. 근데 얘는 나오면 공짜예요. <laughs> 나오면 공짜라고. 91렙밖에 안 되고 영각 한 줄 차이 나는 거 빼면은 공짜고, 영각 한 줄조차도 아쉬움에 한 돌로 뚫으면 5줄을 쓸 수는 있으니까 크게 아쉽진 않아, 무기를 쓴다면. 그래서 좀 그러면 마룡 무기 만들어야지 라고 고민하고 계셨을 텐데, 그게 아니라 원거리라면 솔직히 마룡을 가더로 만들라고 전 얘기하고 싶어요. 가더를 영웅으로 갈 사람이 아니라면, 가더를 기룡급이나 루드라의 심장같이 영웅으로 가실 분이 아니라면 가더를 만드세요. 원거리는. 그리고 무기는 얘를 쓰세요. 얘를 무야호라고 부르죠. 무해요람 무기인데 얘를 쓰세요. 더군다나 이번에 잠재력 시스템을 업그레이드하겠다는 그 디렉터분의 말씀이 있었죠. 잠재력은 인던템의 PVE 증폭 같은 걸 달아주겠다는 소리예요. 물론 어떤 식으로 달아주는지 봐야겠지만 보통 똑같은 무기를 먹어서 잠재력 업그레이드해서 뭐 원래 무기가 5%인데 한 2% 정도는 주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하고 있죠. 많이 주면 2.5%인데 2.5% 좀 많이 주는 것 같고 한 2% 정도 주지 않을까? 아니면 또 남준형이 미쳐가지고 한 3% 줄 수도 있어 진짜. 그러니까 하여튼 인던템의 value가 엄청 떡상해버렸죠. 그것 때문에. 그런 상황에서 무해요람 무기가 91렙인데 마룡왕 무기를 아무리 100%라고 한들 빛나는 뜨면 물론 좋겠지만 빛나는 100%가 아니고, 그래서 이러면은 무기 가더를 동시에 업그레이드할 수 있는 무기는 얘 쓰고 원거리 기준 가더는 마룡왕 쓰면 최고의 업그레이드고 딜 차이가 정말 많이 나거든요. 써보시면 알아요. 그래서 저라면은 요걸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결론을 내려드릴게요. 무기를 은기룡 이상 쓰고 싶다. 그리고 만들 생각도 있고 또는 투자할 생각이 있다. 마룡은 가더를 만들던지 아니면 부캐를 쓰시고 냉정하게 은기룡 이상의 무기를 쓰실 생각을 한다면 가더까지 은기룡 생각해 주세요. 제가 이거는 진짜 꼭 부탁드리고 싶어요. 내가 무기를 은기룡 쓰는데 나는 좀 여유가 없어서 무기는 은기룡 쓰더라도 가더 마룡 써야겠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아마 은기룡 무기 쓰는 순간 생각이 달라질걸요? 아, 가더도 은기룡 써야겠구나. 이거는 써본 사람은 다 공감할걸? 제가 가더를 은기룡 쓰고 있는데 무기를 은기룡 쓰고 싶어요. 마룡 줘도 안 쓸 것 같아. 그냥 주면 쓰지만, 말이 잘못했네. 주면은 공짜면 당연히 쓰겠지만 굳이 안 쓸 것 같아요. 그 계승값도 아깝고 당연히 영웅 가고 싶어요. 그만큼 영웅 무기 가더 성능이 많이 좋아요. 그래서 만약에 이걸 생각하신다면 그냥 둘 다 영웅으로 빨리 넘어가시고, 그리고 나는 원거리다 그러면은 무야호 무기, 무해요람 무기 쓰시고 가더는 마룡 생각해 주시면은 딱 맞겠죠. 유일템으로 계승 딱딱 해가지고. 근거리인데요. 근거리이신 분들은 취향이 좀 탈 것 같아요. 늘무 차이가 이게 취향이 정말 많이 타고 늘무가 없으면 좀 답답해요. 근거리는 사냥에서도 답답하고 PVP도 답답하고, 그래서 근거리는 좀 고민 좀 해보세요. 근거리는 뭐 이렇게 하세요 저렇게 하세요가 좀 어렵네요.
자, 그러면 르네님 진건용 4개 만들거나 흑용 2개 만드는 거는요, 저는 요거에 대해서는 제 생각입니다. 본캐급에선 지금 추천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이렇게 만들어 쓸 거면 지금 할 때는 아닌 것 같아요. 더군다나 잠재력이 나와서 인던 장신구도 좋아진다는데 굳이 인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부캐 줄 건데요. 오케이. 부캐 줄 거면 만들어줘도 되겠지만 제작 단가 생각하면은 애매하지 않나? 제작 단가 생각한다면 부캐도 멀리 보면 저는 만들 거면 그냥 마룡 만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부캐도 투자를 해줄 거란 소리잖아요. 부캐를 만든다는 소리면 그냥 그 노쌀 팥쌀이 아니라 키울 거니까 멀리 본다면 마룡 추천드리고, 솔직히 부캐인데 진건용 4학세? 이거 할 바엔 달빛 4개. <laughs> 여러분 달빛단 해. 부캐는 부캐 달빛단 나쁘지 않아. 부캐 달빛단 끼고 들어가면 그 휩쓴다. 강 돌파 조금 해주면. 네, 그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투력이 안 돼서 못 들어갈 수 있잖아요. 무슨 소리예요. 입장컷 세팅하면 되지. 따로 뻥투력 인던템 영웅템 세팅하시면 되잖아요. 영웅 귀걸이 이렇게 한두 개 나올 거 아닙니까? 그런 걸로 세팅해서 들어가서 스왑하면 되는데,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부캐 기룡을 물어보시는 분이면 지갑이 빵빵하시다면 <laughs> 부캐 기룡이요 선생님? 그거 뭐 고민할 게 있나요? <laughs> 돈만 있으면 다 하고 싶지. 그렇게 부자시라면 그건 고민 안 하셔도 될 듯. 근데 부캐 기룡할 정도로 그 돈이 많아도 부캐를 플레이할 시간이 그만큼 있을까? 그래서 약간 고민해 보셔야 될 듯. 돈이 많더라도 뭐 나는 뭐 컬렉션처럼 하고 싶다 이런 거 아니면 본캐하기 바쁘시지 않아요? 보통은. 아무튼 이렇게 정리해 드려 볼게요. 그래서 이번에 이 제작 정말로 NC가 이번에 큰 선물 주셨어요. 진짜 이거는 이런 게임이 있나. 사실상 이거는 여담이고 사담인데, 이전에 암용 만든 사람들은 조금 서운한 패치 방향이긴 해요. 이전에 암용을 만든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게 나와버리니까, 아니 조금만 더 모으면은 마룡을 만들 수 있는데, 조금만 더 모으면은 마룡을 만들 수 있는데, 암용을 모으시던 분들, 암용을 이전에 만든 분들 바로 직전에 마룡이 제작 단가가 너무 살벌하게 나왔었는데, 이번에 제작 그 재료도 디스카운트 해줬지, 심지어 이걸로 한 번은 100% 제작 가능하게 해줬지. 이 두 가지 때문에 좀 서운하실 수 있는데, 저는 이거는 맞는 것 같아요. 제작 그 방향성이. 왜냐하면 이런 게 있어야 신규 유저들이 들어왔을 때, 아, 사다리가 제대로 있구나, 내가 게임만 열심히 하면 마룡까지도, 유일템의 최고급인 마룡까지도 갈 수 있구나 라는 희망을 주니까, 그러면 이제 신규 유저가 자신 있게 들어오지. 그리고 나도 신규 유저분들이, 시청자분들이 와가지고 르네님 지금 시작해도 되나요? 라고 물어보면은 자신 있게 추천드리죠. 왜? 열심히 게임하시면 유일템 마룡 끼면, 유일템 마룡만 껴도 여러분 모든 컨텐츠 다 패고 다녀. 그 뭐 기룡 써야 패고 다니는 데가 아니라 모든 컨텐츠에서 쌍마룡 끼셨으면 PVP도 마찬가지인데 당연히 세요 여러분. 그냥 기룡보다 약할 뿐이야. 얘가 뭐 마룡 꼈다고 기룡 잡은 기룡 유저들 뭐 벌벌 떨면서 못 잡아요? 무슨 소리예요. 다 잡아요. 마룡 끼면 다 패고 다녀요 지금. PVE든 PVP든. 그래서 천마룡을 그렇게 쓸 수 있게 바뀌었다는 게 굉장히 좋은 변화고 올바른 방향성은 맞는 것 같아요. 사다리가 이렇게 놓였다는 거. 그리고 더불어서 훈장도 이제는 교환 가능 상점에서 구매가 가능해져 버렸기 때문에, 그리고 훈장 던지기가 나왔기 때문에 물질 변환에서 내가 게임만 열심히 하면은 은공을 충분히 모아서 은공을 던져서라도 금공을 모은다든지 이런 사다리들이 생겼기 때문에 이젠 게임이 좀 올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 언제나 판단은 본인이 하는 것이고 도움이 됐을 겁니다. 감사합니다.